오늘 소개해드리는 상품은 군포 트리아츠 지식산업센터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 상품은 2026년 5월 준공 예정이며 중도금 무이자로 계약이 가능하다 보니 중도금 이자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. 개인 법인 신용의 80% 이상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계약금 10% 납부 후 2026년 5월에 10%와 기타 취득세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군포 트리아츠는 군포역 2번 출구 바로 앞 위치하는 초역세권 지식산업센터로 연면적 약 7만 4천 평의 초대형 규모로 들어오게 되는데요. 군포시 당동 150-1번지 1원으로 군포 트리아츠 지식산업센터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8층까지 들어오게 됩니다. 두 개의 업무동을 사이에 두고 9층에 제조동을 함께 공급하고 있는데요. A동과 B동으로 나누어지는데 이중 업무형 호실은 지상에 구성이 되고 제조형 호실은 지하 및 저층부에 마련될 계획입니다. 주차 대수는 1696대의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상주인원은 물론 외부 방문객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당 현장은 눈에 띌 정도의 규모로 실용성 면에서도 우수합니다. 군포 트리아츠 지식산업센터는 입주기업의 복지를 위하여 2.42%는 운동시설, 근생시설, 노유자 등 조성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다른 타사의 경우 편의시설 대부분 5개 휴게 공간 정도로 그치는데 군포 트리아츠는 포토스튜디오, 크리슈머랩, 크리에이터룸도 마련하였으며 미팅룸과 공용 라운지도 완비할 예정입니다. 이 외에도 운동과 휴식 공간, 체육관, 운동트랙, 수면실도 같이 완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당 상품은 업무시설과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라운정원, 섬다리 정원, 청림마당 등 테마별로 설계하여 업무의 몰입도와 창의성을 증대해줄 것이라 예상이 듭니다. 제조형 시설이 자리하는 곳에는 지하 3층부터 9층까지는 최근 각광받는 door-to-door 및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도입합니다. 드라이브인은 차량이 건물 안으로 진입할 수 있음을 의미하며 door-to-door는 사무실 바로 앞에 화물차의 주차가 가능한 구조를 뜻합니다. 입주업체는 지하에서 화물을 하역하고 엘리베이터로 수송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 전기 차량 충전 설비도 구비되어 있습니다. 도보로 3분만 이동하면 1호선을 이용할 수 있고 한정거장 떨어진 금정역에서는 4호선 빠른 환승이 가능합니다. 제1외곽순환도로와 인접하여 대중교통 차량 이동 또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바로 인근의 한정거장만 이동하면 GTX 신호선이 정차하는 금정역이 있어 편의성을 한층 더 해줄 것이라고 예상이 듭니다. 제조형의 경우 전용 면적이 작게는 10부터 넓게는 80대까지 나와 있으며 업무형 호실도 10 이하부터 40대까지 회사 특성에 맞게 다양하게 설계를 하였습니다.
층수가 높기는 하지만 총 8대의 엘리베이터가 운행되다 보니 불편함이 없이 빠른 이동이 가능한데요. 제조형 업체라면 진입 가능 차량이나 층고는 작업에 어려움이 없이 넉넉한 2.5톤 트럭도 충분히 진입할 수 있습니다. 군포 트리아츠는 인근 안양의 기존 상품보다 낮은 수준의 분양가로 규모가 크고 설계상의 특장점이 많음에도 분양 금액은 합리적으로 나왔습니다. 지식산업센터의 빅3 시공사인 SK에코플랜트, SKD&D, 태영건설이 참여하여 뛰어난 시공 퀄리티가 예상이 됩니다. 최근에 시에서는 유향양행과 MOU를 체결한 바 있는데 R7D 클러스터 부지 내 의약품 품질관리업체와 바이오 연구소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바이오 R&D의 허브로도 발전할 가능성이 크기로 당사업지의 수요 증대로 자연스레 이어질 것입니다. 더불어 금정역 복합환승센터가 정상 가동하면서 구로 디지털 단지와 강남 테헤란밸리, 수원, 판교 등 주요 지역에서도 유입이 기대가 될 것입니다. 사업지 인근으로 산본역 부근으로 주거타운이 형성되어 있고 안양천 쪽으로 스마트타운 등 개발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 직주근접성이 그만큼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군포 트리아츠는 중도금 무이자로 계약이 가능하다 보니 중도금 이자에 대한 부담이 없고 개인, 법인에 따라 계약금 및 기타 분양대금 컨설팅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상담은 아래 댓글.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